안녕하세요. 저는 서사 당신의 서재 책방지기 선영아입니다. 아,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책방은요, 사이골목 마포 동네 책방 에코슬로우입니다. 책방 에코슬로우는 합정동과 상수동 사이에 위치해 있습니다. 모든 존재는 연결되어 있다는 정신으로 느슨한 연대를 지향하는 동네 책방입니다. 환경, 인권, 동물권, 페미니즘, 생태문학을 위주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서점지기들은 마포 에프엠 라디오에서 환경과 다양한 문화 콘텐츠를 결합한 에코살롱을 진행하고 있고요. 경계를 허무는 소설, 에세이, 시를 직접 쓰는 발행하는 구독 주간지 느슨한 말을 만들고 있다고 합니다. 기후 위기의 심각함에도 불구하고 세상은 쉽게 바뀌지 않는데요. 사람들의 그런 태도와 심리를 잘 반영한 조지 마셸의 기후변화의 심리학을 추천드립니다. 사이골목 마포 동네 책방에 놀러오세요.